와. 할매기 똥 맞았어요. 납치를 안 당하길 바라보겠습니다. 뭐야 이 사람들 경찰이야? 뭐야 보안관이야? 좋다 좋다. 저게 뭐가 좋아? 와씨, 집 왜 이렇게 커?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유럽연합이죠. 아울렛 오지 마세요.
서버가 싸가졌다는 게 진짜였어.
싸가지 존나 없네. 기분 좋은 날이니까 참는다. 자, 주방 뭐야? 주방 왜 이래? Have a blast! 우와.
낭만이 없는 거야.
낭만 조졌습니다. 그 치열한 경쟁 속에 여러분 사실 수 있습니까? 네, 현재 시각 5시 49분입니다. 새벽 토요일이고요. 오늘 저희는 맥알렌을 가려고 좀 일찍 일어났어요. 미국 오래간만에 가는 여행이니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없어야 돼. 여러분, 저희는 어디 간다고요?
사우스 빠드레 아일랜드.
사우스 빠드레 아일랜드를 갑니다. 레이노사를 거쳐서 맥알렌을 가는데 레이노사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거든요. 납치를 안 당하길 바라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6시 51분인데 멕시코는 이 까세타라고 하는 이 톨게이트가 현금 결제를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밀립니다. 그냥 인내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 열심히 기다렸다가 돈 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마지? 오르페서 또 안 받는 데가 있던데. 여기도 하이패스 같은 딱이라는 게 있는데 잘 작동을 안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sí, yo tengo, 맞지? Gracias. 좋은 여행 되시고요. 잠깐 편의점 들렀다 가실게요. 네, 이제 다시 맥알렌으로 출발했고요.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이민청에서 얼마나 걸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한 최고 속도는 110이나 지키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 멕시코 고속도로는 트레일러가 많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멕시코는 이렇게 톨게이트만 오면 차가 막히는 기막힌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뭐야?
아, 벤츠.
자, 이렇게 운전을 못같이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친구 만났다 뒤에. <laughs> 뒤에 막 양쪽에서 인사하고 난리 났는데. <laughs> 크레타랑 뒤에 빨간 차랑 막 인사하는데.
발음이 진짜 멕시칸에 다 되셨네요. 크레타가 아니라 크레타.
그랬 <laughs> 뭐 때문에 막히는지 모르겠는데 이유를 궁금해 하지 마세요. 그냥 났구나 하셔야 이렇게 한국처럼 막 아, 왜 났나 왜 났나 이러고 쳐다보면 스트레스 받아서 화병 나서 죽습니다. 어우 무서워. 씨, 쫄려 쫄려. 잡는 거 아니겠지? 이 멕시코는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검문소 같은 게 세워져서 이제 까르텔 친구들을 잡는 아저씨들이 많더라고요. 왜 막히는 걸까요? 왜 막히는지 아시는 분 손! 아무도 없죠? 그냥 막히는구나 하면 됩니다. 항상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생활을 하셔야 멕시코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즐기지 못하고 있고요. <laughs> 마음의 여유가 없거든요. 언제가 아까부터 계속 1시간 20분이야. <laughs> 여러분, 시간이 줄어들질 않아요.
따마울리파스 주에 들어왔고요. 몬테레이에서 지도상으로 오른쪽 북부부터 우측 아래까지 따마울리파스 주가 엄청 크거든요. 저기 아래쪽 땀삐꼬까지 따마울리파스 주를 통해서 레이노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문 모를 교통 정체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아, pinche tope가 있었네. 뭐야 이 사람들 경찰이야? 뭐야 보안관이야?
우리를 환영해주는 건가?
아니 진짜 그런 경우 많대요. 군인 아닌데 군인인 척하고 차 세운 다음에 빼서, 그러니까 총 뭐 다 무장하고, 그러니까 위에는 다 군인인데 알고 보면 막 신발은 운동하고 막 그런 경우에 진짜 조심하라고 하더라고. 군인이 우리를 세울 일이 없다는 거지. 시골길 같은 데 가면 조심하라고 하더라고. 맨날 하는 말이지만 진짜 estamos en México다. 멕시코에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고는 갑작스럽게 벌어지기 때문에. 자, 저희는 지금 레이노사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무서워라. 멕시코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으로 뽑히는 티후아나, 과나후아토, 셀라야, 레이노사 정도 있는데요. 레이노사는 납치 사건도 많이 일어나고 얼마 전에는 또 한국분이 납치당하는 사건이 또 벌어졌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레이노사에서 맥알렌으로 넘어가는 다리가 세 군데가 있는데 푸엔테 안살도레스랑 또 어디 하나랑 또 어디 하나가 있는데 하나는 화물차들이 많이 다니는 데고, 저희는 가장 그나마 안전하고 좀 시내 길을 덜 타는 안살도아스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하나는 돈나브릿지.
돈나브릿지.
존나 웃겨.
돈나브릿지는 존나 웃기다고 하네요. <laughs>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다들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기다리고 있고요. 라레도 넘어가는 것보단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의 맛을 좀 느끼러 갑니다. 불친절한 서비스와 돈 내고 국경 검문소를 또 들러야 이제 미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52페소. Buenas tardes. Gracias.
수건 사야 되나?
상상도 못했던 이 삶을 살고 있네요, 제가. 여러분도 멕시코에 오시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지 마세요. 더워요.
이제 마일이에요. 다리 1km도 안 되는 것 같아.
1.3km 정도 되네.
오, 나는 <laughs> 눈에 측량기가 달린 줄 알았어. <laughs>
제 선글라스 특수 제작된 선글라스라서 40, 50분 기다린 것 같은데 미국 국기가 보이시나요? 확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방금 맥알렌 국경을 1시간 동안 기다려서 통과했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메뉴는 뭔가요? 바베큐인가요? 네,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텍사스 바베큐! 미국으로 넘어오니까 땅이 아주 좋습니다. 멕시코에서 보던 도로와 승차감이 다릅니다. 윌리스 BBQ parking lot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멋집니다, 멋집니다. 오, 야야. 편하신데. 자리를 잡았고요. 주문하고 돌아올게요. Moist brisket이랑 pork ribs, mac and cheese, potato, 뭐 coleslaw 먹어볼게요. 따봉. 맛있습니다. 미쳤다. Mashed potato.
자기적이야.
<laughs> 느끼해. 졸라 느끼해. 포크 립. 아무 맛도 안 나. 찍어 먹어야 돼.
맛있나요?
그래도 다른 데처럼 간이 안 짜서 괜찮은데? 소스랑 안 먹으면 맛이 안 나요. 코울슬로.
와, 뼈도 씹힌.
사과 맛이 많이 나네, 이 코울슬로는. 코울슬로 맛집 인정. 영어 들으니까 되게 어색하다. 방금 욕한 것 같은데 sí vamos?
Clima가 뭐예요?
Clima가 에어컨을 clima라고 한, 원래는 날씨. 몬테레 애들은 clima를 그냥 에어컨이라고 해요. 뭐 똑같지 뭐. 저기 부산에서 정구지라고 하는 것처럼.
사투리네.
정구지가 뭐야?
부추. 초토화된 저희의 plate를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코울슬로 맛집입니다. 코울슬로 맛집.
지금 인당 한 8불 냈나?
<laughs> 미국 외식 물가 싸네요. 미국 외식 물가 비싸지 않아요. 여기는 소식하니까 지금 그렇지. 돼지들 오면 지금
돼지라뇨.
이거
제 친구들 중에 돼지들 많거든요. 보고 있냐 돼지? <laughs> 너야, 네 얘기야, 네 얘기. 네 얘기라고. 바로 너. 세 명이서 먹었는데 25.6불이 나왔어요. 참고로 저는 한국에서 콜라를 먹지 않았습니다. 한국보다 미국, 멕시코 콜라가 더 맛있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유럽연합이죠.
Estados Unidos죠.
그렇군요. 유럽 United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유럽 United 맞아요?
몰라요. Union.
Union 아니야?
유럽.
야, 인재야.
<gasps> 뭐 영어 잘하네.
이야.
뭐 괜히 겸손한 척하고 아까 뭐 영어 못한다고 막 뒤에 빠져있더니 와, union이란 고급 단어를.
<laughs> 진짜 못해요.
천재네.
난 minion 말고 모르는데 union 어떻게 알았지? 전문 고수가 여기 있었네. 영어 전문가. 이름도 영어 선생님 같은 이름인데 뭐 김 영어 교실 약간 윌리 이 오리지널 Willie's Barbecue 맥알렌에 있고요.
메갈레.
식사는 끝났고 쇼핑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리오 그란데 밸리 프리미엄 아울렛이라는 곳에 있고요. 한번 둘러보다가 뭐 South Padre Island 섬이라는 데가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미국의 몰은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아따 더워라. 컨버스, 언더아머. 뭐 텍사스에 있는 몰들은 대부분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뭐 나이키도 그렇고. 아울렛에서 제가 사버렸어요. 안 살려고 했는데 아울렛 오지 마세요. 거지됩니다. 저처럼 빈털터리. 배가 고파가지고 간식을 좀 사 먹으러 왔습니다. 까네스?
까네.
우리 여기서 시킨 게 바베큐보다 비싸잖아.
<laughs> Raising's Canes Chicken Fingers 라는 곳에 왔는데요. 아, 갖다 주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젓가락 없어요? 메뉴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여기 이름 있잖아. 까니아 콤보랑 LG Fountain Drink?
LG?
LG라고 적혀있는데?
Large?
아, <laughs> 그렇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
어이, pork. 아, 뜨거라.
여기에 케첩?
어우, 맛있겠다. 오, 치킨. 그냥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부드러워요. 왜 부드럽지? 소스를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어떤 맛일지.
잠깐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 가는 중이고요. 커피 한 잔 take away 해서 아메리카노를 샀는데 묽습니다. 이게 블랙인가? 야씨, 이게 무슨 아메리카노야 씨. 아이, 물메리카노지. 아이. 물 마십니다. 기분 좋은 날이니까 참는다.
진대리, 네가 참아, 진대리.
<laughs> 숙소 갔다가 남쪽 아빠 섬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가나.
에어비앤비 숙소에 도착했는데 놀라지 마세요. 이게 켜진 거야, 불이? 불이 안 들어오는데? 따라라라란 이렇게 아름다운 리클라이너 소파가, 대리석. 여기는 뭐 샤워장인가요? 비가 내리면 비를 맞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Wow! 집, wow! 대박, 대박! 이렇게 되게 아늑한 안방인 것 같고요. 와, 대박이다. 오, 여기 수건 개 많은데? 와. 짜라라라라. 샤워실 완전 대박이고요. 화장실 있고요. 전신 거울 있고요. 와, 대박이다 여기. Wow. 와. 뭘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와 씨. 집 왜 이렇게 커? 주방 뭐야? 주방 왜 이래? 와, 대박. 여러분, 이거 너무 대박인데요? 짜라라라라. 놀랍습니다. 우와, 우와. 여기 창고인가? Garage. 와, 여기 대박. 영화에서만 보던 garage야. 이거 문 어떻게 열지? 저걸로 여는 건가?
아, 저기 키 있어요.
아니요, 이거 여기인 거 이거 아니에요? 우와, 우와, 대박. 내려가. 아, 바로 안 내려가네. 우와, 대박. 아, 뒤에 되는 게 있네. 내려가. 우와, 대박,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이야, 나 진짜 살면서 이런 집 처음 봐. 누가 우리 환영 welcome drink? 따힌? <laughs> 멕시코에서 온지 어떻게 알고 따힌이 들어가 있는 음료수를. 여기는 뭐예요? 와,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해? 에어컨 틀어져 있는 거야?
아.
대박 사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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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 누가 지었냐?
완전 쌩거네, 여기.
잘했다. 와, 씨. 와, 여러분. Wow.
저번에 오붓한 침실.
아, 씨. 얘는 뭐야? 와, 이렇게 이런 거까지 다 꽂혀 있어. 대박 사건. 수고. 뭐야? 보드 게임 이런 거 아닌가? 오, 이 다리미도 있고. 이거 뭐야 이거? 이 집이 얼마라고요? 120불?
122분.
122불에 이런 궁전 같은 집을 빌려주시다니 집주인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집주인님! 아유. Welcome to our cozy home away from home. Have a blast! 놀 거 좀 놓고 남쪽 아빠 섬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환복을 마쳤고 남쪽 아빠 섬 South Padre Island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는데 cash가 없으면 주차장에 들어가질 못하네요. 그래서 cash를 어디서 인출할 수 있을지 한번 찾아볼게요. 근처에 ATM기가 없어가지고 주유소에 있는 ATM기를 사용하려고 이쪽을 왔습니다. 수수료 3불인데 12불 뽑으려고 지금. 바다에 왔습니다. 바다에 왔습니다. 드디어. 아, 근데 파도가 너무 센데? 와, 바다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거 아닌가 이거? 와, 사람 많다.
파라솔 빌리려고 했는데 지금 현재 시각 6시거든요. 근데 저녁 7시에 파라솔이랑 이런 거 다 걷어간다고 안 된다고 합니다. 내일 오라는데 내일 저희 멕시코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냥 앉아서 놀아야겠네요. 우리 저거 피고 하면 안 되나? 저 아무 파라솔이나 <laughs> 앉았습니다. 바다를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 바다예요, 여러분, 바다.
들어가도 들어가도 얕은데요?
우와. 파도 개센데? 와. 오. 우와. 아, 좋다, 좋다. 저게 뭐가 좋아, 씨. 어우, 야, 물이 짜. 아씨. 바닷속이 흙탕물이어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 하나도. 시원하다. 장난 아니에요, 파도 개세요. 한번 들어가봐요. 이게 바다지. 아씨, 개꺼. 아씨. 아, 진짜 개 아프다. 와, 씨. 왜 휘청거렸는지 알겠죠? 아이씨. 와. 안녕. Hablas Español? Do you speak English? How are you? Good, good. What's your name? Adrián. 귀엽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제가 들어가 봤어요.
눈 떴어요?
네. 흙탕물이 흙탕물. <laughs> 저렇게 방치가 돼 있어서 남들이 놓고 간 의자를 이렇게 가져와서 편안하게 쉬고 있습니다. 서핑 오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수영하러 오시기에는 좀 애매하네요. 남쪽 아빠 섬 그래도 성공적. 갈매기 똥 맞았어요. 여러분, 똥 맞았어요. 갈매기 똥 여기. 아이씨, 아, 여기 똥 쌌는데 어떻게 여기로 오냐? 어이, 갈매기가 저한테 똥을 지렸습니다. 머리 안 떨어졌죠? 따뜻해가지고 보니까 똥이야. 씨. 오늘 새로 산 옷인데 한번 들어갔다 와야겠다. 안 되겠다. 아! 보이십니까? 갈매기가 지린 똥? 파도가 겁나 세. 소금물이라 눈이 되게 따가워요. 와, 왜 이렇게 따가워? 다리가 따가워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따가워? 맞네? 또? 아, 오케이. Sí, ya. Gracias.
딱 그 사람이에요.
가자, 가자. 지금 6시 44분인데 문 닫는다 그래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갈아입을 만한 공간이 충분치 않아서 혹시나 오시면 좀 큰 비치 타월 가져오셔갖고 누가 가려주고 나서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주변에 뭐 갈아입을 공간이 전혀 없네요. 루이스 Backyard라고 졸라리 유명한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골라리
한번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좋지 않아.
여기에요?
Enjoy.
경치는 좋은데 밥 먹다 입 끊는데. <laughs> 지금 뷔페에 왔고
김대리님 너무 양아치처럼 나오고 있어요.
뷔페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쪽에 있다 그래서 확인하러 가야 돼요. 아, 기다려야 되네.
너무 여행이 잘 풀리는 거 보니 멕시코 갈 땀 잡히겠는데?
에이, 설마. 평이 좋지 않아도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요? 여기에 되게 뜨거운 누나들이 많아서 눈이 즐겁습니다. 뭘 퍼야 되나? 어우. Yeah, thank you. 뭐가 많은데. 태양이 너무 강합니다, 여기.
저도 그분께서 약간
맛있어요?
꽤 먹을만해요.
대게도 있고 뭐가 많습니다.
되게 되게 많아. 루이스랑 친하세요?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뭐 어떻게 먹어야 되냐? <laughs> 근데 이건 뭐지? 아, 이거 빼먹는 거다. 근데 두 개밖에 안 줬지? 더 달라고 해야겠다. Excuse me? One more set. Alright, thank you.
서버가 싸가지 없다는 게 진짜였어.
싸가지 존나 없네. 어떻게 까먹었어요?
못 까먹었는데 아직?
이게 아닌데? 뭘 먹어봐야 봤어야 알지.
내가 어디서 배웠는데 유튜브에서.
어디서 뭘 배웠어요?
잘 뜯는 법이 있었어.
원래 가위 같은 거 주지 않나?
완전 부서진 게 살짝 금가게 해주는.
아, 게맛살이다, 게맛살.
게맛살이라니. 그런 거 해야 돼요. 옛날에 공포의 쿵쿵따였나? 의자 날아가는 거.
아, 한국은 이렇게 자르는 가위 주는데 맛있네.
맛있는데 노동이 너무 많이 들어가.
맞다.
여행지 와서 먹을 만한 건 아니네. <laughs> 짭짤하니 맛있네. 이거 맛있어요, dragon fruit?
달달?
먹을만하네. Yeah, very good. Wow. 아, 졸라 짜다. 소금 덩어리인데?
리얼 우리가 유일한 동양인이.
졸라 쳐다보더라고 아까. 한국인들 뭐 여기 쇼핑하러 오지 뭐 바다 오겠어요?
낭만이 없는 거야.
대게가 요만해. 와, 대게는 되게 바다에서 잡히죠?
들어가.
<laughs> 대게는 되게 맛있어요.
체력이 만땅이시네.
오늘 너무 즐거운 것 같은데.
그러나 새똥을 맞았잖아요. 거야.
새똥을 맞으면 재수가 좋다 그랬어요.
갈매기까지 홀리는 남자.
마성의 남자네요. 먹기 번거로운 친구네요.
친구 아저씨 불러와. 아, 니들이 게맛을 알아.
<laughs> 와, 그 광고는 아직도 기억이 나네. 롯데리아 광고 아니에요? 니들이 게맛을 알아?
피난다. 맛있네. 피도. 피맛도 좋네.
쓸데없이 딱딱해가지고.
그러니까요. 피를 보다니.
이렇게까지 게를 먹어야 되나? <laughs>
그런 것 치곤 너무 맛있게 먹고 있기 때문에. 뭐 똑같은 거잖아.
아, 제가 봤네요. 두께랑 아니랑.
아, 아내가 더 신선하다 그랬었어.
아, 형님.
아, 똑같은데? 평에 비해선 멀쩡한데?
괜찮은데? 직원 싸가지 없는 거 빼곤.
배가 불렀네.
배가 많이 불렀더라고 아까 아줌마 보니까.
우리 서버는 언제 와? 콜라 마시고 싶어.
안 와 우리한테. 인종차별주의자들이라.
손에 대게 냄새 배겼다.
대게는 대게 손에 배죠.
경치가 되게 좋죠? 이거 보시는 분들은 대리만족이라도 좀 하시고, 제가 대리거든요. 그러니까 대리만족 하시면 좋습니다. 지금 너무 행복한 순간입니다. 오늘 쇼핑도 성공적, 여행도 성공적, 저녁도 성공적. 새벽 6시에 일어나서 국경 거쳐 뭐 4시간 운전하고 쇼핑하고 숙소 들렀다가 간식 먹고 수영하고 뭐 이러고 왔는데 지금 한 3박 4일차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하지만 여러분, 멕시코에 사는 것이 그리 즐거운 일만은 아닙니다. 조심할 것도 많고 인생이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철학가 됐어.
뭐 다 각자의 장단이 있고, 한국도 한국의 매운맛이 있고 멕시코의 매운맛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숙소 돌아가서 즐거운 시간을 자는 그 순간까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낭만 조졌습니다. 보세요, 진짜. 아, 낭만 조졌습니다. 이거 뭐야? 이 낭만 뭐야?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거? 이 한국에서 이런 낭만 즐길 수 있습니까? 그 치열한 경쟁 속에 여러분 사실 수 있습니까? 낭만 지립니다. 남쪽 아빠 섬 강추 드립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저녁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 루이스 백야드였습니다. 식사는 이렇게 마쳤고, 와, 오늘 하루 너무 긴 하루였습니다. 숙소에서 잘 쉴 예정이고 내일은 간단하게 또 쇼핑을 좀 즐기다가 몬테레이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되니까 또 와, 뜨거운 누나들이 막 와, 어떻게 뭐 집에 못 가겠는데? 타겟에 왔습니다. 타겟 장 좀 보고 돌아갈게요. 타겟에서 장을 다 보고 나왔고요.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토요일 하루를 너무 길게 보내서 지금 미국에 한 3박 4일 있은 것 같아요. 오늘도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adiós.
아, 깜빡할 뻔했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코지칸이었습니다.